삶의 변화를 주는 우리 가나안 복지방송을 시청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저는 주님의교회 담임 유연식 목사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6장 2절의 말씀으로 행하시는 표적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또 귀한 이 한 시간이 삶의 예배를 통해서 강물이 되고 폭포가 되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요한복음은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기록되었으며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모든 책 중에 책으로 가장 심오한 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그리스도의 가슴속이라고도 말하며, 왜냐하면 이 책이 주님의 속마음을 가장 잘 계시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또 저와 여러분에게는 능력의 말씀을 세 가지로 주셨어요. 첫째로 믿음의 부재라고 하십니다. 현대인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경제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부재이며 그 문제의 해결은 믿음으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믿음이 뭐냐고 물어본 분이 있는데 그 믿음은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지요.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욥기서 42장 2절 말씀에 주께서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날 영적인 곧 기갈, 곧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갈이 시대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떡보다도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고 하시지요. 오늘 또 귀한 이 한 시간은 우리의 선배들이 하지 못한 일을 하자는 데에 의의가 있다는 것이지요. 둘째로 가장 작은 가능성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재능, 물질 중에 가장 작은 것이라도 긍정적인 마음을 동반하여 하나님께 가지고 나올 때에 주님은 크게 사용하신다는 것이에요. 오늘 또 우리에게는 말씀하세요. 사도행전 5장 29절 말씀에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현대인의 소유하는 물질은 풍요가 정신적인 평안을 가져다 주지 못하며 고독으로 유리하며 방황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상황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십니다. 상황 때문에 하나님을 능력의 가소평가가 될 수가 없는 것이지요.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능력으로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계시록 2장 10절 말씀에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참된 만족은 물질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적으로 구원의 주로 모실 때만이 가능하다는 것이지요. 믿으면 어려움의 극복을 이겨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적과 표적과 기적을 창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부탁해요. 사랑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예수님의 흔적이 있으십니까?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주를 위해 살다가 주를 위해 죽을 수가 있으십니까? 예수님의 흔적을 가지십시오. 예수님 믿는 것은 천국 가기 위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믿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우리 주님의교회 유연식 목사입니다.